어느 지혜로운 스승이 제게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삶의 괴로움은 대개 우리가 붙잡고 있는 쓸데없는 것들에서 비롯된다. 그 쓸데없는 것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바로 내 마음 안에 있다. 이 말을 처음 들었을 때 저는 그 의미를 깊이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삶을 돌아보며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괴로워하는 순간들은 대개 외부의 사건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무엇에 집착하느냐에 달려 있다는 것을요. 예를 들어 누군가의 한마디에 하루 종일 마음이 무거웠던 적이 있지 않으신가요? 내가 어리석어 보였을까? 저 사람이 나를 무시한 걸까? 이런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며 우리를 올가맵니다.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 한마디는 그저 그 사람의 순간적인 감정일 뿐 내 삶 전체를 정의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그 작은 순간에 매달려 스스로를 괴롭힙니다. 이런 순간들을 떠올려 보세요. 사람들이 날 어떻게 볼까 두려워하며 억지로 완벽한 모습을 연출하려 애썼던 때, 실수했다고 비난받을까봐 끝까지 고집을 부렸던 때, 결국 가장 큰 상처를 받은 건 누구였을까요? 바로 나 자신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너무 많은 것을 붙잡고 있습니다. 성공, 인정, 완벽함, 타인의 시선 손에 쥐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것들이 우리를 붙잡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치고, 그래서 아픕니다. 지금 이 순간 스스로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내 마음을 무겁게 짓누르고 있는 그 무언가, 정말 꼭 붙잡아야 할 만큼 중요한 걸까? 300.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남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가 아니라 내가 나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입니다. 세상 누구도 나를 대신해 나를 사랑하고 인정해 줄 수 없습니다. 내가 나를 받아들이고 내가 나를 따뜻하게 안아줄 때 비로소 행복의 문이 열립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우리 삶을 무겁게 만드는 10가지 착각을 하나씩 살펴보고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이 착각들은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붙잡고 있는, 하지만 사실은 우리를 자유롭게 해줄 때 더 큰 평화를 주는 것들입니다.
첫 번째 착각, 남의 시선에 지나치게 매달리는 마음. 내가 어색해 보였을까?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하루에도 수십 번 우리는 타인의 시선에 흔들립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발표를 할 때 내용 자체보다 내 목소리가 떨렸나? 내가 우스꽝스러워 보였을까? 라는 생각에 더 신경 쓰곤 합니다. 소셜 미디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진 한 장 올리며 몇 명이 좋아요를 눌렀는지, 누가 댓글을 달았는지에 마음을 빼앗깁니다. 하지만 잠시 멈춰 생각해 보세요. 타인의 생각은 그들의 자유입니다. 그들이 나를 어떻게 보든 그것은 그들의 마음속 이야기일 뿐 내 삶의 진실이 아닙니다. 중요한 건 내가 나를 어떻게 보느냐입니다. 내가 내 가치를 존중하고 내 노력을 따뜻하게 바라볼 때 타인의 시선은 더 이상 나를 흔들지 못합니다. 한번 실험해 보세요. 오늘 하루 누군가의 반응에 흔들릴 때마다 이렇게 자문해 보세요. 이 사람의 생각이 정말 내 삶을 바꿀 만큼 중요한가? 그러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겁니다. 두 번째 착각, 과거의 실수에 갇히는 마음. 그때 내가 왜 그랬을까? 조금만 더 신중했더라면. 과거의 실수는 우리를 자꾸만 뒤로 끌어당깁니다. 저도 그런 적이 있습니다. 몇 년 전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실수를 저질렀고 그로 인해 소중한 기회를 놓쳤습니다. 그 후로도 오랫동안 그 순간을 떠올리며 자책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깨달았습니다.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그로 인해 내가 배운 교훈은 내 미래를 바꿀 수 있다는 것을요. 과거는 반성하면 충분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자꾸 그 순간을 꺼내어 되새기며 스스로를 괴롭힙니다. 이는 마치 이미 버린 쓰레기를 다시 주워와서 방안을 어지럽히는 것과 같습니다. 지나간 날은 다시 오지 않습니다. 그때에 내가 최선을 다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이제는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오늘의 나를 사랑해 보세요.
세 번째 착각, 끊임없는 비교. 저 사람은 벌써 승진했는데 나는 왜 아직 이 자리일까? 저 집은 매일 행복해 보이는데 나는 왜 이렇게 힘들까? 비교는 우리의 마음을 작고 초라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새 차를 샀을 때 우리는 갑자기 내 차가 초라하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 차는 어제까지도 나를 충실히 데려다준 소중한 동반자였습니다. 비교는 우리를 불행으로 이끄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사람마다 걷는 속도와 길은 다릅니다. 누군가는 빠르게 달리고 누군가는 천천히 걷습니다. 하지만 그 길이 다르다고 해서 내 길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내 걸음에 맞춰 걷는 것이 진정한 자유입니다. 오늘 누군가와 나를 비교하려는 순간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나는 나만의 길을 걷고 있다. 그리고 그걸로 충분하다. 네 번째 착각, 모든 걸 남 탓으로 돌리는 마음. 내가 이렇게 된 건 상사 때문이야. 가족이 날 이해하지 않아서 그래. 책임을 남에게 떠넘기면 잠시 마음이 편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내 인생의 주도권은 내 손을 떠나 다른 사람의 손에 넘어가게 됩니다. 몇 년 전 저는 한 프로젝트에서 실패를 겪었습니다. 처음엔 동료가 자료를 제때 주지 않아서라고 탓했습니다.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 보니 제가 더 일찍 소통하고 준비했더라면 결과가 달라질 수도 있었습니다. 책임을 떠넘기는 대신 내 안을 돌아보는 용기를 냈을 때 비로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내 삶의 핸들은 내가 쥐어야 합니다. 외부 환경이나 타인을 바꿀 수는 없지만 내가 반응하는 방식은 바꿀 수 있습니다. 그 작은 변화가 내 삶을 더 자유롭게 만듭니다. 다섯 번째 착각, 인정받아야만 가치 있다고 믿는 마음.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왜 아무도 알아주지 않을까? 우리는 종종 타인의 인정으로 내 가치를 증명하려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자존감은 남의 칭찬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나를 인정하고 내가 내 노력을 따뜻하게 바라볼 때 마음은 비로소 따뜻해집니다. 한 번은 제가 밤늦게까지 준비한 보고서를 상사가 별다른 반응 없이 받아들였을 때 속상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깨달았습니다. 내가 그 보고서에 쏟은 시간과 노력은 누가 알아주지 않더라도 그 자체로 가치가 있다는 것을요. 오늘 누군가의 인정에 목말라 있다면 잠시 멈춰 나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너는 충분히 잘하고 있어. 그리고 그걸로 충분해. 여섯 번째 착각, 세상이 내 뜻대로 될 거라는 기대. 내가 이렇게 노력했으니 당연히 좋은 결과가 나와야 해. 내가 진심을 다했으니 상대도 나를 이해해야 해. 하지만 세상은 우리의 기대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한 친구에게 진심으로 도움을 주었을 때 그 친구가 오히려 오해하고 멀어진 적이 있었습니다. 처음엔 억울했지만 결국 깨달았습니다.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건 내 행동뿐, 상대의 반응은 내 손에 있지 않다는 것을요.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괴로움이 줄어듭니다. 기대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사랑할 때 마음은 한결 가벼워집니다. 일곱 번째 착각, 사람에게 과도한 기대를 거는 마음. 이번엔 가족이 나를 실망시키지 않겠지. 친구가 이번엔 꼭 나를 챙겨주겠지. 기대는 실망의 씨앗입니다. 기대가 클수록 실망도 커집니다. 진정한 사랑은 기대 없이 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부모님께서 제 생일을 잊으셨을 때 처음엔 서운했지만 제가 먼저 따뜻한 마음을 전했을 때 오히려 더 깊은 연결이 만들어졌습니다. 기대 대신 이해를, 요구 대신 주기를 선택해 보세요. 그것이 진짜 사랑이고 그 사랑은 결국 나를 더 행복하게 만듭니다. 여덟 번째 착각, 끝없는 욕망. 조금만 더 벌면 행복할 거야. 조금만 더 좋은 집에 살면 편안할 거야. 하지만 그 조금만 더는 결코 끝나지 않습니다. 저도 한때 더 큰 성공, 더 많은 돈을 쫓아 달렸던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목표를 이루고 나니 또 다른 조금만 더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행복은 더 많이 가지는 데 있지 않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할 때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오늘 아침에 따뜻한 커피, 창밖의 햇살, 곁에 있는 사람들의 미소, 이 모든 것이 이미 충분한 행복입니다.
아홉 번째 착각, 상대가 변해야 관계가 나아진다고 믿는 마음. 저 사람이 좀 더 배려했으면 우리 관계가 나아질 텐데. 하지만 사람은 스스로 원할 때만 변합니다. 상대를 바꾸려 애쓰는 대신 내 시선을 바꾸는 것이 먼저입니다. 예를 들어 저는 한때 동료의 무뚝뚝한 태도에 속상했지만 그를 이해하려 노력했을 때 오히려 그가 먼저 마음을 열었습니다. 관계는 내가 바꾸려는 순간이 아니라 내가 이해하려는 순간에 변합니다. 오늘 누군가에게 답답함을 느낀다면 그의 입장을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10번째 착각, 행복은 언젠가 올 거라는 믿음. 이 프로젝트만 끝나면 행복할 거야. 조금만 더 고생하면 좋은 날이 올 거야. 하지만 행복은 미래에 있지 않습니다. 행복은 지금 이 순간에 있습니다. 숨 쉬는 이 순간, 따뜻한 차 한 잔, 사랑하는 사람의 목소리. 이 모든 것이 이미 행복입니다. 저는 한때 바쁜 일상에 치여 행복을 미루곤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창밖으로 비치는 햇살을 보며 문득 깨달았습니다. 이 순간이 바로 행복이라는 것을요. 지금까지 우리를 무겁게 만드는 10가지 착각을 살펴봤습니다. 혹시 이 중 하나라도 내 안에 있다면 오늘 이 순간 조금씩 내려놓아 보세요. 내려놓는다는 건 패배가 아닙니다. 오히려 나를 지키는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남의 말, 과거의 상처, 세상의 기준은 내 힘으로 바꿀 수 없습니다. 하지만 내 생각, 내 반응은 내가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마음의 평화가 찾아옵니다. 그렇다면 비운 자리를 무엇으로 채울까요? 첫째, 오늘 하루를 선물처럼 여기는 습관. 매일 아침, 오늘은 어떤 좋은 일이 있을까? 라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둘째, 감정이 올라올 때 한 번 더 돌아보는 습관. 화가 나거나 속상할 때 잠시 멈춰 내가 왜 이렇게 느끼는 걸까? 를 자문해 보세요. 셋째, 비교 대신 감사하는 습관. 남이 가진 것 대신 내가 가진 것에 눈을 돌려보세요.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삶은 훨씬 가볍고 따뜻해집니다.
행복은 먼 미래에 있는 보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금 이 순간 내가 선택하는 것입니다. 오늘 내 곁에 사람을 한 번 더 따뜻하게 바라보고 내가 가진 작은 것들에 감사할 수 있다면 그 순간이 바로 내 인생의 가장 빛나는 장면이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이미 충분히 행복할 자격이 있습니다.